안녕하세요. 네이처박스 숙이언니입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, 어, 날씨가 이렇게 선선한데 되게 건강하게 잘 지내셨나요? 예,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께 신소식이 있어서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네, 제가 어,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. 네, 그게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반려견을 위한 펫 아로마 테라피라고 이렇게 책에 나와 있죠. 네, 제가 어, 반려견을 위한 펫 테라피 어, 공방을 오픈을 했습니다. 드디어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반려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책자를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동물병원 원장님이 참관하여 이렇게 이 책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여기 원장님은 전주의 푸른 동물병원의 김훈아 원장님이십니다. 그래서 원장님과 같이 아로마로 반려견을 치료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면서 실제로 체험했던 내용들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반려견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제품도 만들어서 테스트도 해보고 써보고 외국 사례의 자료들도 많이 접해보고 결과 네, 드디어 책이 힘들게 나왔습니다. 원래는 제가 칠월에 오픈하려고 했었는데 책을 제작하다 보니까 또 추가되고 또 부족한 거 보완하고 또 레시피 정리하고 또 원장님과 또 의견을 이렇게 도움을 받고 해서 드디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반려견 어, 펫 아로마 테라피는 집에 어, 강아지들과 그 다음에 고양이들 그런 동물들 같이 식구로 요즘에 많이 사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사용할 때 강아지별로의 특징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작은 강아지, 또 중견 강아지, 또 노견 강아지, 그 다음에 고양이들도 여러 가지 성격에 따라 제품들이 다 다르게 사용을 하는데 시중에서 사서 쓰다 보니까 가격도 만만치 않고요. 또 이게 진짜 아, 믿을만 할까? 우리 아이한테 맞는, 맞나? 그런 생각들이 아마 많이 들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손수 만들어서 사랑하는 반려견에게 또 고양이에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 어, 여러분께 가르쳐 드릴까 해요. 예를 들어서 강아지가 산책을 하거나 또 새로운 사람이 왔을 때 불안해 하잖아요. 그런 것도 좀 완화시키고 털이 많이 빠지거나 피부병도 많이 걸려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레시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참관해서 수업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유튜브 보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반려견 펫 아로마 테라피 신청들 해보세요. 그리고 전문가인 강사님이 또 몇 분 계세요. 그래서 같이 할 거예요. 그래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또 전화 주세요. 그래서 신청하셔서 반려견에서 좀 더 궁금했던 거 또 전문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또 제가 더 가르쳐 드리고 그래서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반려견 아로마 펫 테라피 여러분 함께해요.
새로운 프로젝트 응원 많이 해주시고, 네, 용기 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